방언클리닉 구독자님, 천국열쇠를 받으십시오. 비밀코드 네 번째 나누겠습니다. 목사님께서 저에게 물맷돌 다섯 개를 놓고 주님께 지혜를 구하라 하신 글을 읽었을 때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아멘으로, 믿음으로, 주님의 음성으로 화답하며 기도함으로 지혜를 구하겠습니다. 이 답글에 대한 감동이 저에게 물밀듯이 왔습니다. 당신의 답글에 천국 열쇠의 선물이 보입니다. 천국의 열쇠를 너에게 주리라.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오늘은 주님이 저에게 허락하신 축복권, 천국 열쇠의 권한으로 하나님께 그분의 천국 열쇠의 축복을 주십사 축복기도 하려고 합니다. 또한 방언 클리닉의 구독자 오천육백이십이 명, 오늘까지 구독하신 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나누어 주십사 기도하려고 합니다. 천국 열쇠는 마음이 열린 자, 즉 마음이 준비된 자들에게 주시는 최고의 축복입니다. 특히 은사자들은 이 천국 열쇠를 받아야 합니다. 이 열쇠를 받기 위한 조건 중 오늘은 마음의 조건입니다. 성령이 역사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마음 중에 가장 중요한 열린 마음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받아들이는 이 열린 마음, 이 열린 마음이 가장 우선시 됩니다. 오늘은 이 열린 마음에 대해 저에게 마음을 나누어 주신 분들에게 중요한 비밀 코드를 알려드리고자 시간을 가졌습니다. 제가 방언 클리닉의 댓글을 두 달간 잠시 연 적이 있습니다. 주님 음성에 순종한 것입니다. 그때 만나게 된 구독자님들 오늘까지 오천이백육십 명과 댓글로 소통의 만남이 이어진 품격 있는 은사자님들을 위해 저는 축복권 천국 열쇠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보십시다. 오늘 은사자의 열린 마음, 그분의 열린 마음을 보십시다. 목사님께서 저에게 물맷돌 다섯 개를 놓고 주님께 지혜를 구하라 하신 글을 읽을 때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그 다음이 이분의 열린 마음입니다. 아멘으로, 믿음으로, 주님의 음성으로 화답하며 기도함으로 지혜를 구하겠습니다. 얼마나 귀한 열린 마음입니까? 제가 무엇이라고, 일명식도 없는 제가 주님의 마음을 전달했다고 한들 이런 열린 마음을 가진 분이 몇 분이나 계십니까? 댓글을 열어놓더니 얼마나 많은 악성 댓글로 이 방언 클리닉을 지저분하게 하는 사람들이 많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은사자님은 아멘으로, 믿음으로 이것을 주님의 음성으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화답하면서 기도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혜를 구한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이 안 들으셨겠습니까? 이분의 마음을 모르시겠습니까? 저는 이분의 메시지를 받아들고 기도굴로 들어가 원 없이 마음껏 저의 축복권을 사용하였습니다. 즉 영권, 천국의 열쇠를 사용한 것입니다. 모든 목회자, 정식 목회자로서의 절차를 밟고 성령께서 허락하시는 영권이 지속적으로 역사하는 목회자와 사역자에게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천국의 열쇠입니다. 천국의 열쇠를 받은 베드로도 한번 보십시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리니 너 베드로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너 베드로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안수받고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베드로 이름 위에 저를 대입해서 지금까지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동일한 은혜를 받으십시오. 이렇게 천국 열쇠를 받은 베드로가 성령의 사역을 행할 때 누가 돈까지 주면서 돈을 내면서까지 그 영권을 사려고 했습니까? 마술사 시몬 아닙니까? 이렇듯 천국의 열쇠를 받은 베드로가 가진 성령 사역의 영권은 이 땅에서 매이게 하면 천국에서도 매이게 할 수 있고 이 땅에서 풀면 천국에서도 풀어지는 영권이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 나와 있습니다. 너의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그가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그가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증참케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그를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보십시오. 천국열쇠 얼마나 강력한 영권입니까? 이 천국 열쇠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하늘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하시는 중보자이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열쇠를 가지고 계셔서 마음대로 열고 닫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열쇠를 열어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찾으시고 필요한 것을 하나님 나라 백성들에게 공급해 주실 수 있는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분이 천국 열쇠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분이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도 주십니다. 그렇다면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고 따르는 제자 베드로에게 하나님 나라의 열쇠를 맡기셨습니다. 내가 너 베드로에게 이르노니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줄 테이니 베드로 네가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베드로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 나와 여러분 적용하십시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베드로에게 주신 천국 열쇠를 지금 성령을 믿고 받아들이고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 열린 마음으로 아멘을 하는 오늘 비밀코드 사의 답글의 주인공님과 방언 클리닉에 들어오셔서 어떻게 하면 제대로 성령을 알고 방언을 하고 은사를 사용하여 중보기도자가 되고자 하는 오천육백이십 명의 구독자님들에게 왜 예수님이 천국 열쇠를 안 주시겠습니까? 우리는 이 고통의 세상에서 천국 열쇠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그 하나님 나라를 열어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의 역사를 풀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풀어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는 사명 또한 감당해야 합니다. 제가 방언 클리닉을 하게 된 사명이 바로 이 천국 열쇠를 주님께 받았기에 죽기 살기로 주 앞에 나아가 이 땅에서 묶인 것들을 풀어 하늘에서도 풀리는 역사를 온 백성들이 누리게 하고 싶은 간절함으로 시작한 것입니다. 방클의 구독자 오늘까지 오천이백육십 명을 저의 기도글에서 저에게 주신 천국 열쇠의 축복권, 즉 영권으로 그분들을 위해서 풀고 풀고 또 풀고 있습니다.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저에게 답글을 주신 은사자님, 저와 방언 클리닉에 대한 열린 마음, 그분께 그분의 신뢰와 따뜻한 마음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힘들고 지치고 쓰러졌을 때 한 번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이 가진 그 능력이 너무 작고 왜소하고 연약하기 그지 없었을 때에도 당신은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의 중심을 그 적은 능력으로 하나님을 지금까지 신뢰하고 배반하지 않았던 것을 다 보고 계셨습니다.
당신만이 아는 당신의 고통, 당신의 능력, 적은 능력, 당신의 신의, 당신의 성실함, 당신의 겸손, 당신의 행위를 다 주님이 안다고 하셨습니다. 그 작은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이름을 지키려고 최선을 다한 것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방언 클리닉 안에서 우연치 않게 제가 당신을 찾았고 주님이 당신을 보게 하였습니다. 축복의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무슨 축복인지 아십니까? 천국 열쇠를 주십니다. 마음껏 중보사역하라고 천국의 열쇠를 쥐어주는 것입니다. 계시록 삼 장 팔 절, 이 말씀을 꼭 가슴에 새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을 할 때 잊어버리지 말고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너의 행위를 아노니 너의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나 하나님의 말을 지키며 나 하나님의 이름을 너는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모든 구독자님께서도 천국 열쇠를 받으시어 마음껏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위해 이 땅에서 묶인 것들을 풀어 하나님 나라의 공급을 원 없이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열린 마음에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녀에게 천국 열쇠를 주시옵소서. 저에게 주신 이 천국 열쇠의 영권으로 그녀를 제가 이 시간 축복하오니 이 땅에서 모든 것을 풀어주시어 하늘에서도 풀어지는 역사가 그녀의 삶에 일어나도록 하옵소서. 또한 방언 클리닉의 구독자님들 오천육백이십 명, 그분들의 명단을 주님이 다 아시오니 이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허락하옵소서. 매일 밤마다 기도굴에서 기도하고 있는 그분들의 명단 주여 응답하소서. 속히 응답하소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음성을 듣고 방해하려는 악한 영을 귀가 막힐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이 시간 이 기도는 하늘 보좌 옆 금향로에 온전히 기도의 향으로 올라갈지어다. 예수의 크신 이름 붙들고 선포하였나이다. 아멘. 잠시 방언으로 선포하겠사오니 주님 인쳐 주시옵소서. 이리아라마사라바카야 세세리아라마카라와사레아카야 세세스비리아라마카라와세야 세세스비아라마카라와세야 세세스비리아라마카라와카 야라라마카라와세레비 켄데세리아라마카라와세레비아라마카라와세레야 세세스비리아라마카라와카 예사라마카라와세레비아 카라마시아라바라와 카나마시아레비리와 카라바시아레비리와 카나마카 라따레미아라마카라워세레베세세스피리아라마카라와사라바세세스피리아라마카라와사라바세세스피리아라마카라와세레베세세스피리아라마카 라따라마사라바카라와사라바라와카라바사라칸다사라비아라마카라와시아레비리와 카나마시아라바라와 카나마시아레비리와 카라바카 야라바세레베세세스피리아라마카라와사라바세세스피리아라마카라와카 나라바라와 카나마시아라베리와 카나마시아레베리와 카라바시아라바라와 카나마시아라바라와카 야라바센데세세스피리아 카라마시아라바라 야리아라 카라마시아라바라와 카라바시아레베리와 카나마시아라바라와 카라바시아레베리와 카나마시아라바라와카 레세레미아 카라마시아라바라와 카라바시아레비아 카라마시아라바카 리아 카라마시아라바카 야세세스피리아마카라와 카라바시아레비카 야세레비아 카나마시리아 카라바시아라바 카나마시아레비키와 카라바카 나사라마카라와 세레베세세스피리아 카라마사라 티아라마카라와 사라바세세스피리아 마카라바카 야세레비아 카라바 신데 세레세세스피리와 카라마시아라바 카라마시아레비키아라마카라와 세레베키 세레메세세스피리아카 야라바시아라베 키니아사라바사라바 카나마시아라베 케세스피리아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